Ja, ik heb ook een hekel aan kou.
Ja, nou, dat gaat niet goed samen dan.
Nee, maar als er sneeuw erbij ligt en kou.
Dan heeft het wel.
별, 이거 너의 선물이야.
갑자기 목소리
자, 빨리 펴봐.
진짜 못 믿겠다, 인터넷.
<laughs> 필사하니까 엄마가 한번 사봤어.
우와. 근데 뭐? 아, 엄마가
너 엄마가 거기 찾았어. 엄마가 되게 예쁜데 있었는데 거기 못 찾았다고 했지?
이거 엄마가 포장한 거야?
아니지, 그 사람이 해줬어.
깜짝이야, 난 진짜 선물인 줄 알고.
진짜 선물이야.
아, 선물 준다고 이거 포장하라고 했어?
어, 어, 포장해달라고 그랬지.
이건 좀 감동이네.
아, 야, 진짜 왜 저래.
아. 응? 고마워.
이 동네. 그 그릇 예쁜데 파는데 그 옆에 거기를 못 찾았냐?
응? 응. 거기 나갔다 왔어?
어, 아까 다시 집에 들어오게 좀 그래가지고. 완전 디자이너샹.
우와. 된 와이즈 펜.
아, 올드 앤 와이즈 펜. 어, 어, 비쌌어.
지팡이 개 귀엽다 이거. 안 비쌌어? 어, 왜 안 보이셨네? 헉, 귀여워요. 이거 엄마 거야?
응, 이거 봐. 잉크. 얘는 잉크 해서 하는 거야.
오. 아, 이 링크 해갖고 이렇게 한번 해보자.
어, 여기에다가, 여기 써봐, 네가.
그러니까 여기 다멜카를 이거 뭐야?
잠깐만.
여기 써보자고.
어, 여기.
맛있겠다. 아, 이걸로 이거 과일 찝어서 먹어도 되겠다.
야! 여기다 놓고.
미쳤네. 그냥 틱틱.
쏟아지면 안 돼. 어.
이 정도?
한번 찍어봐. 좀 깊이 찍어야 돼.
아, 오, 이
엄마, 좀 깊이 찍어. 한번. 그치.
원래 색이 막, 아, 한 번씩 섞어야 되나? 아, 이렇게 섞이면서 왔구나.
여기 봐봐. 두께 이렇게 써지나 봐. 이게 리얼, 이런 식으로.
아, 그러네.
오! 눌 아날로그한 느낌이다.
엄마한테 얘 너무 예쁠 것 같아. 나는 솔직히 안 예쁘고 내 글씨체가.
그, 어.
어때? 귀엽지?
어머! 근데 잊어버리면 진짜.
죽는다? 우린 거 신어도 돼. 이건 너무. 제가 근데 걔가 말하기로는 너무 어려운 걸 사준 것 같아.
어.
처음인데. 그냥 제가 보여드릴게요. 하시고. 어? 오늘 하루 종일 이거. 오, 아, 이거 어렵지 않겠네. 벌써부터. 일단 우리 그럼 이렇게 하자.
응.
엄마 뭐 맞출래? 이거 있고 이거 있고 이거 있어.
잠깐만. 이렇게. 오씨.
나는 3 할래. 3.
볼펜 좋은데?
까먹으면 다시 사오면 돼.
뭐라고? 이거 봐.
일단 해볼게요. 5번, 6번.
새까만.
이거 안 할래. 이거 할래. Build your special moment. 일본인 디자인하나 봐.
오.
나니까 밤에 그거 하고 있어.
엄마 그거 완성하면 돼.
응. 잠깐만.
이 맛은 새콤한. 맛있어. 꽃받침.
장관이 환원수를 했으니까.
내가 프로틴. 땅콩.
이게 진짜 이거 때문에 맛있는 거야.
Peanut powder. Wow.